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산초입 양진역에 이렇게 새순들이 여러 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잎에가 가시들이 달려 있습니다. 해서 가시나물이라고도 부르고, 뿌리는 우엉뿌리 닮았다 해서 산우엉이라고도 부르는, 여보십시오, 바로 엉겅퀴 새순입니다. 이 엉겅퀴 새순은 주로 이렇게 산에서 나는 것은 크면서 붉은 자주색을 띠는, 꽃도 붉은색이 더 선명한 토종 엉겅퀴는 주로 산에서 자생합니다. 여기는 야산 초입입니다. 그런데 물가에서 나는 지느러미 엉겅퀴는 줄기대까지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시들이 붙어 있죠. 그게 차이점입니다. 여기도 새순이 올라옵니다. 이 엉겅퀴는 어린 순은 채취해서 나물로 해서 먹기도 하고 생즙을 내서 먹기도 하고, 꽃이 필 때 전초는 채취해서 약재로 사용합니다. 이렇게 묵은 잎 밑에 이렇게 새순이 올라옵니다. 가시들이 이렇게 햇빛에 이렇게 보입니다. 이 엉겅퀴는 특히 주목해야 될 부분이 함유하고 있는 성분이 실리마린 성분과 아피게닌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실리마린 성분은 꽃이 필 때는 꽃에가 그 약성이 가장 좋고, 지상부가 시들 때는 뿌리에 약성이 저장될 때는 뿌리에 약성이 좋습니다. 해서 지상부는 꽃이 필 때 지상부를 채취해서 달여서 차로 해서 먹기도 하고, 지상부가 시든 후에는 뿌리의 약성이 좋을 때는 겨울철에 뿌리를 채취해서 달여서 차처럼 복용합니다. 설명을 돕기 위해서 이 새순 뿌리 하나 채취했는데 좀 이따 영상 촬영하고 나서 다시 크라고 심어 놓겠습니다. 이처럼 이 엉겅퀴는 함유하고 있는 성분이 실리마린 성분과 아피게닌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. 이 실리마린 성분은 간세포를 보호하고 재생해주는 그런 간에 좋은 약초로 확인된 것이고, 또 아피게닌이라는 성분은 연골 파괴 억제 효과가 있습니다. 즉 연골을 보호한다, 그 뜻입니다. 이처럼 이 엉겅퀴는 간에 특히 좋고 관절염이나 통증치료, 갱년기 완화, 혈액 건강에도 좋습니다. 또한 정력 강화, 기력 보충에도 좋고 이뇨작용과 위장 출혈로 인한 토혈, 또 폐 기관지 질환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오늘은 간에 특히 좋은 바로 엉겅퀴 새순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